안녕하세요, 하리운입니다. 이번 영상에선 사실 랜딩 싸움에서 개꿀총인데 뉴비분들이 싫어하시는 스나이퍼류 총기에 대해 이야기해보죠.
상관없어. 싸우자. 아, 하나도 못 맞췄네. 나 뺄게.
랜딩 근거리 싸움에서 급하게 스나를 쓸 수밖에 없을 때 개활지에서 싸우는 건 피하시고 피킹할 수 있는 곳을 찾아서 자리를 잡고 교전하시면 근거리에서 강력한 파괴력을 뽐내는 샷건처럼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샷건과 스나 모두 단발총이어서 한 발은 강력하지만 빗맞췄을 때 다음 탄환 발사까지 긴 시간이 필요해서 딜교에서 손해를 극심하게 볼 수 있다는 단점이 있죠. 그나마 탄이 퍼져나가는 샷건은 상대적으로 맞추기 쉬운 반면 스나는 맞추기도 어렵기 때문에 근거리에서 사용하기에 어려움이 있습니다. 이때 피킹으로 두 번의 탄환 발사 사이에 몸을 숨길 수만 있으면 빗맞췄을 때도 리스크가 적어지기 때문에 자리를 잡고 피킹으로만 교전하시면 유사 샷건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.
빼는 중. 보경이 쪽에 적. 크랙 크랙. 하나 다운. 나이스. 아싸. 잡자 잡자. 한 명 크랙. 보라 크랙. 하나 다운. 라스트 한 명. 라스트 한 명. 끝.
보셨죠? 피킹으로만 교전하면 안전하게 샷건처럼 순간 폭딜을 뿜어낼 수 있습니다.
맛있었고.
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
일선을 섰으면 무리하지 좀 마. 후이라면 제발 빨리 좀 와. 같이 싸우자 좀 임마들아 제발.